그게 그냥 쪄갖고 놓으면 그냥 분이 팍 올라갖고 그냥 껍데기가 탁 터지면서 먹어. 지근이 맛있잖아. 총각김치에다 꼭 총각김치에 왜 배추김치는 안 돼? <laughs> 딱 맞네. 감자에다가 총각김치야. <laughs> 딱 맞네. 보세요. 1톤 트럭에다 감자를 하나하나 싣고 아파트로 다 왔어. 내가 트럭 위에 올라와서 반바지를 딱 입고 다리를 털면서 감자가 키로에 5,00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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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,000원인데 트럭이 이렇게 높으잖아. 반바지만 입고 여름이라 더우니까 거기다 다리를 딱 올리고 5,000원, 5,000원. 근데 세상에 밑에서 내려다 보니까 팬티를 더워서 안 입어가지고 밑에서 무엇이 덜렁덜렁덜렁 하면 세상에 새댁이가 감자를 사러 왔는데 다 부끄러워 죽겠어가지고 딱 보다가 있잖아요 아저씨 95,000원어치만 주세요.